자신의 제품에 맞게 학습된 AI 모델을 사용하여 동영상 광고를 제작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로 활용 가능한 영상으로 전환하고 싶다면 분석 화면에서 원하는 컨셉을 선택하고 생성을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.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다면 새 동영상을 클릭한 후 맞춤 장면 생성을 선택하세요. 시스템이 제품을 기반으로 아이디어를 제안하거나 직접 입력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동영상 제작을 시작하면 각 장면은 기본 모델부터 고급 프리미엄 또는 비오 삼 모델까지 개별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영상 내 음성까지 즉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기타 옵션인 음성 나레이션과 배경음악은 다음 단계에서 추가됩니다. 영상의 길이와 형식을 지정한 후 생성을 클릭하면 플랫폼이 시각적 요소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. 특히 게임 관련 크리에이티브에서는 시작 프레임을 업로드하거나 플랫폼에서 직접 생성하면 더욱 정밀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캐릭터를 추가하고 스타일을 설정한 뒤 첫 프레임을 다듬고 생성을 다시 클릭하세요. 장면을 자르거나 다시 생성해야 하나요? 즉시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최종 텍스트나 음성을 추가하면 새 동영상을 바로 출시할 준비가 완료됩니다.